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바알 오십 회 및 공포의 영역을 돌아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뭔가 바뀐 게 느껴지십니까? 네, 팔라딘의 오라가 바뀌었죠. 제가 드디어 햄피딘으로 전향을 했습니다. 그러면 참루 먹고 긍지까지 만든 거냐? 아닙니다. 원래는 제가 본체는 속죄오라를 키고 용병에게 긍지를 주는 빌드를 생각했었는데 마음이 바뀌어서 현재 본체는 집중오라를 키고 용병에게 통찰을 주는 빌드를 선택했습니다. 왜 이런 선택을 했냐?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용병에게 긍지를 주는 것보다 본체가 집중오라를 키는 게 최종 풀세팅을 했을 때 해머 데미지가 더 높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이건 저도 몰랐는데 인벤의 실험글을 보니까 진짜 그렇더라고요. 조금 자세히 말씀드리면 긍지를 쓰는 경우 집중오라는 이십 레벨이 한계지만 집중오라를 직접 찍으면 이십 레벨을 넘길 수 있습니다. 물론 집중을 더 찍는 만큼 스킬 포인트가 부족해져서 해머의 시너지 스킬을 못 찍는 현상이 발생하지만 이게 일정 수준 이상의 세팅을 하게 되면 해머 시너지 대신 집중을 더 찍는 게 데미지가 더 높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본체가 직접 집중오라를 키는 빌드를 선택했고 기도 용병에게 통찰을 주어 피마나 수급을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긍지가 집중오라 외에는 거의 메리트가 없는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증댐이 없어서 무기 데미지가 정말 약해요. 오히려 통찰은 증댐도 넉넉하게 달려있고 치명타까지 있어서 용병 데미지는 훨씬 셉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바로 참룬이 꼴배기 싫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최근에 먹었는데 영상 녹화가 안돼서 안 먹은 걸로 해버렸죠. 굉장히 빡치기 때문에 그냥 참룬이 필요 없는 빌드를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룬은 다시 손절하겠습니다. 제 곁에 얼씬도 안 했으면 좋겠네요. 일단 제 햄피딘 세팅부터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햄피딘이 된 이 팔라딘은 완전 올라운더가 됐습니다. 올라운더 빌드의 최고 장점은 공포의 영역을 모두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공포의 영역 위주로 파밍을 할 것 같습니다. 햄피딘과 함께 상큼한 새 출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판 렘룬 나쁘지 않죠? 물론 이제 슬슬 렘룬이 쌓여가고 있긴 한데 약간 오늘의 운세 보는 느낌이랄까요? 기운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쁘게 소켓까지 잘 뚫려 있습니다. 나중에 무공재료로 사용해도 되지만 이미 저에게는 포람계의 절대지존 자이언트 스래셔가 있기 때문에 그냥 팔아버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기욤이 나왔는데 마침 제가 코룬이랑 렘룬이 좀 놀고 있거든요. 바로 업글 한 사발이 때려보겠습니다. 아, 준으뜸 물리파괴참이네요. 물리계열 빌드를 지원하기 위해 나온 물리파괴참이지만 실상은 조폭네크가 쓰기 제일 좋은 아이템이죠. 조폭네크는 추가로 물리저항을 깎는 피해 증폭과 노화를 자유롭게 쓸 수 있으니까요. 매번 느끼지만 물리계열 빌드 좀 언젠가 상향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오! <laughs> 제가 망자의 전당을 가야 되는데 실수로 메마른 언덕을 클릭해서 잘못 왔거든요. 이왕 들린 거 옆에 몬스터나 한번 잡고 가자 생각해서 방금 잡았는데 그게 딱 수앱을 주네요. 옷깃만 스쳐도 득템. 야무지네요. 탈르 고오로드 거의 사용하지 않는 아이템이고 저 또한 쓸 생각이 전혀 없지만 이게 지금 에테 으뜸으로 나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에테 으뜸으로 나온 유니크 무기는 다 소장을 하거든요. 이것도 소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오! 여러분, 마소를 위한 삼자룬 성공했습니다! 와, 진짜 이게 진짜 되네요. 저는 ladder에서 마소 직득직작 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거든요. 그 어려운 걸 이 김타호가 해내기 일보 직전입니다. 하지만 정말 아쉽게도 지금 베루룬이 없기 때문에 현재 마소는 제작이 불가능해요. 제 디아 인생을 걸고 반드시 베루룬도 획득하겠습니다. 와, 이게 흰색 scepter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뭐 트라빈컬 의회원이 준 거라 매직으로 나올 수밖에 없긴 한데 괜히 아쉽네요. 에테 데몬헤드 이백칠 방 치료 재료죠. 일단 이백 방 넘었으면 괜찮거든요. 영혼의 큐빙 한 사발이 돌려보겠습니다. 그렇지! 깔끔하게 성공! 제가 지금 그랜드 크라운 치료를 쓰고 있는데 데몬헤드 치료로 교체하겠습니다. 와! 지금이니! 어. 삼흐리기 삼소텔런 버프클러형 역병 재료네요. 삼흐리기는 필수고 추가적으로 맹독이 붙어있으면 가격이 올라갑니다. 물론 삼흐리기만 붙어서는 시세가 그리 비싸진 않고요. 삼소 네테 크립틱 소드 역병 재료죠. 치료가 나오기 전까지는 정화오라를 쓸 수 있는 방법이 역병밖에 없어서 그 당시에는 이게 꽤 비쌌는데 치료가 나온 이후로는 가격이 좀 내려갔습니다. 그래도 세팅에 따라서는 여전히 쓰는 경우가 있어서 충분히 수요는 있습니다.
아, 진짜 나오라는 슬가는 안 나오고 웬 짝퉁이 나와버렸네요. 아리아스의 면상 그립습니다. 오케이! 오울레 참 개꿀이죠? 제가 결국 햄피슴딘을 가면 오심을 버려야 하기 때문에 그 순간 레지가 좀 모자르게 되거든요. 그럴 때 이런 오울레 참 야무지게 잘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야, 망송! 망해서 죄송합니다. 아, 근데 망해서 죄송한 건 블리자드. 엄, 나이스! 래더 사기 네 번째 오음 달달합니다. 두루 변신 삼십구 피참. 늑두루가 늑대인간 스킬 레벨을 일정 수준 이상 맞추기 위해 이런 두루 변신참을 쓰는 경우가 있어서 당연히 두루 변신 피참도 시세가 있습니다. 다만 비주류인 만큼 시세는 좀 떨어지는 편이에요. 자, 이렇게 바알 오십 회 및 공포의 영역 파밍이 모두 완료됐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목걸이 크래프트 팔십 세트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어, 바바 삥화면인데 좀 아쉬운 게 있다면 패키가 팔이어서 바바 시전 속도를 높일 수 없다는 점이네요. 그리고 삥도 많이 빠졌죠. 그래도 이 바바 마읍 삥이 같이 달린 게 어딥니까? 내수로 쓰기에는 훌륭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컨텐츠는 모두 끝이 났네요. 오늘 결과는 솔직히 좋은 편이긴 한데 사실 시간이 꽤 오래 걸렸습니다. 초반에 아이템이 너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파밍은 다른 날에 비해 거의 두 배 정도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영상 만드는데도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또 최근에 제가 영상을 자주 못 올렸는데 오늘 이후로는 더욱 스퍼트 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소 직득 직자까지 쭉 달려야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질다하세요.